안녕하세요. 영재오 교육 매니저 김경숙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생후 3개월부터 집에서 할 수 있는 쉽고 간편한 놀이법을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휴지심 크기만큼 길이만큼 잘라주세요. 자, 싹둑싹둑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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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그리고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죠? 두 번째는 풀뚜껑을 열고 풀을 발라줍니다. 종이에 풀을 발라주세요.
저는 중간에 떨어지지 않게 그냥 고루고루 잘 발라줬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자, 빨간색이 보이도록 휴지심을 종이랑 잘 돌돌돌 말아서 붙여줍니다.
짠! 오잉, 다시. 자, 빨간색이 보이도록 풀이 붙은 면을 휴지심에 돌돌돌 말아주세요. 자, 짠! 돌돌돌돌돌. 그리고 조금 덜 붙은, 끝에 잘 붙었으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풀을 더 꼼꼼하게 발라주시고.
짠! 완성! 완성했어요. 전까지 아이들이 흑백만 보이잖아요. 3개월부터 파장이 제일 긴 빨간색이 먼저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3개월부터 할 수 있는 놀이법인 휴지심 굴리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혜린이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혜린이가 이제 3개월이 됐거든요. 자, 혜린아, 자, 빨간색 한다. 떼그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오잉? 오, 다시 한번. 혜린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떼그르르르르르르르르. 어디 갔어? 오잉? 어디 갔지? 다시 한번. 혜린아, 자, 떼그르르르르르르르. 옳지. 또 혜린아 갑니다. 빨간색 갑니다. 아구 좋아, 아구 좋아. 혜린아, 떼그르르르르르르르. 옳지. 혜린아, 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자, 갑니다. 빨간색 떼그르르르르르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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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또도도도도도도도 짠.
자, 또 갑니다. 자, 옳지, 옳지. 혜린아, 혜린아, 혜린아. 오잉, 오잉. 혜린아 갑니다. 떼구르르. 옳지. 끝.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우리 혜린이. 혜린이, 혜린이. 어구 잘했다. 우리 혜린이 잘했어요. 박수. 짝짝짝짝짝짝.